거냐고, 그러면.
유령한테.
<laughs>
아니, 오철년 방에서 저격 왔다고! 어떻게든 출신 새끼들. 아, 진짜 그걸 죽이네.
동풍이다, 동풍이.
아, 그냥 맵 눌러놓고 내 옆에 낙하산 표시 눌러놓으라고. 뭔지 모르겠음?
아, 확인.
내가 알아서 가줄 테니까.
오케이, 확인.
아, 킬내기 하는데 이런 것까지 그냥 해줘야 되네. 개싸 신생아 같은 새끼.
네, 지금 지고 있는 새끼.
내 다음 1대2. 전혀 꿀리지 않죠. 그냥 이번 판 부트캠프에서 3kill하고, 아, 4kill하고 끝낼게요.
네.
하, 진짜 더럽게도 못한다. 오천년이랑 듀오에서 치킨시 내가 보기에 1000개 미션 걸어도 걔 안전자산이야. 아무도 안 내리네 또. 진짜 아무도 안 내리는데? 야, 진짜 아무도 안 내린다. 어? 뭐야?
부트캠프 짱 먹었어요.
아, 부트캠프 짱이요. 역시 오천년과 뱃뉴.
역시.
티격태격해도 결국 부트캠프 짱 먹어버리죠.
족밥 새끼. 쫄아서 아무도 못 오죠? 재경호 새끼들. 아무것도 못 오죠.
문 좀 조심히 열고 닫아주세요. 개빡칠라니까.
네, 죄송해요. 꼬리가 길어요.
네.
움프.
아, 역시 SMG밖에 못 쓰는 새끼.
아, 아니요. 움프 없는데요?
SMG라고 했죠.
에미사 좋아? 에미사?
에미사? 놔주면 됨. <clears throat> 개똥총.
죄송.
네.
뭐야, 이거 저격총이야? 에미사?
와, 저런 애랑 같이 그냥 킬 내기를 하고 있다. 아, 와, 뭐지도! <clears throat> 어?
뭐야? 누구야? 뭐, 야, 너 누구랑 싸우고 있어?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1kill이요. 2대2요.
아니, 누구랑 안 싸우고 있다며. 내가 도와줄라 했는데.
안 도와줘도 되죠?
네.
어떻게든 킬 냄새 맡고 올라고. 어? 2대2요. <clears throat> 어떻게든 킬 뺏어 먹으려고. 그거 아니면 킬 못하니까.
애들 다 어디 도망갔지?
근데 확실히 우리가 무섭긴 무서운가 봐.
응.
너 에미사라 했지?
응.
내가 그거 에미사 소음기 줄게.
응, 빨리 가져와.
뭐라고?
빨리 갖고 와.
미안한데 좀 더 공손히 부탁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좀 먹기 어려운 아이템인데.
아니, 내가 치킨, 아니, 내가 치킨 먹을.
와, 내가 파밍한데 진짜 뒤치다꺼리 하는 새끼.
아니, 야.
어?
빨리 우리 죽이러 가자.
알았어. 기다려봐.
현기증 난다고.
알았어. 야, 자, 소음기, 소음기, 소음기.
빨리 갖고 와. 어딨어?
여기, 소음기. 그 에미사에 끼우면 돼.
오.
근데 배율은 있음?
아, 있지.
오케이. 야, 그럼 죽이러 가자.
나 6배율. 야, 야, 잠깐만. 리얼 치킨 각인데?
각인데, 이거? 와.
와, 우리 딱 정가운데에 있다. 큰일 났다.
그니까.
어떡하지?
이러면 근데 움직일 필요가 없긴 한데.
그니까.
어때까지 좀 기다릴까?
우리 계속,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연발로 바꿔서. 아, 똥총들밖에 없네. 3배율 필요, 아, 아, 레드 도트 나왔다. 끝났다, 이거.
와, 레드 도트 잘하는 사람들이나 쓰는 건데. 저거 왜 쓰지?
<laughs> 내 샷발이 부러운가?
어? 뭐야? 너야?
나 아니야.
근처였는데?
이거 한 거 아니야?
<laughs> 3kill이요.
와, 킬 주워먹기 진짜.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아니, AI 죽이지 말라고.
뭘 AI야. 3kill이요.
아니, 근데 왜 AI가 너 쪽으로만 가냐?
와, 진짜 이런 거 찾는 것도 능력이긴 해. 확실히.
시체 확인하고 올게요. 시체 어딨어요?
시제 제가 파밍 다 했죠.
AI 아니에요?
AI도 근데 아니도 솔직히 뭔 상관이? 아!
아, 미안, 미안.
아, 오케이.
<laughs> 어, 치킨 먹자고, 치킨 먹자고.
하하. 아, 오케이. 치킨 먹자. 나 너가 한 집 방금 나 잊어줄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이 판 진짜 치킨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치킨 먹어도 네 손에서 만들어지는 치킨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네, AI 잡고 개 신나지.
내 다음 킬 딸리는 새끼, 초조한 새끼. 진짜로 100개 싸야 될까봐 쫄.
야, QBU.
QBU?
QBU.
네 면상 마냥 애매한 총이죠.
오케이.
네.
베뉴면상?
심한데 그만?
그러면, 어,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난 자리 잡아왔어, 이제. 이제 이쯤 되면 자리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자리 잡아야지 이제. 우리도 27인데 자리 잡아야지 이제.
이제 여기서 나오겠지? 어딘 줄 알고 오라는 거야?
그냥 네 말 안 듣고 있음. 응. 왜 들을 거라 생각했지?
아, 발소리 좀 내지 마라.
아, 진짜 사플 할 줄 아는 척하는 거 개극혐이네. 싸베리 새끼.
호환의 수류탄.
호? 어?
뭐야?
뭐야?
너가 쌌어?
아니? 나 아니야. 난 누구처럼 배그 장난으로 안 해.
군대 안 간 애들 특.
공익 무시하지 마세요.
간다.
네.
친절.
어, 뭐야?
3kill이요.
아니, 이거 내 킬, 아! 이거 인정 안 할게요.
4kill이요. 내 담 사프즙 새끼. <laughs>
네. 저 1kill이요.
닥치세요.
와, 이걸 주워먹네, 진짜로.
4kill이요. 1kill 남았죠? 와, 진짜 어떻게 해든, 어? 응? 내랑 배그 비슷한 급 돼보려고, 어?
아, 축복이야, 어카시.
아, 진짜 개 못하는 새끼.
에임, 뭐야. 여보세요?
누구야? 총소리만 들리면 우리 왜 이렇게 쪼냐고.
나? 기술의 총소리 들리자마자 나 나가서 싸웠는데 너가 막 다쳐서 죽였잖아.
막타도 능력이죠. 내 다음 저런 새끼들이 꼭 정글러한테 킬 뺏기고 난 다음에 정글러한테 개지랄 염병 떨죠.
네, 롤로는 입 털지 마세요.
네, 배그에서 털죠. 가자, 가자. 이렇게만 하면 끝이다.
가자, 가자.
이렇게만 하면 끝이요.
오케이, 일단 1kill 해도 우린 치킨 먹는 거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왜?
프라이팬. 아, 잠깐만.
후라이팬 이지랄.
나 후라이팬 왜 안 껴?
아, 진짜 허접 티내네, 진짜로. 아, 기절! <clears throat>
그냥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뒤에. 잡아줘.
알았어.
에미사 있잖아.
에미사로 나, 사실 에미사 한 번도 안 싸웠어.
영호한테. <clears throat> 나이스.
잠깐만, 한 대 맞췄는데?
나이스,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어? 잡았어.
나이스, 4kill! 게임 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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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킬내기 승리요.
네.
네.
와, 씨.
와, 근데 어떻게 잡았냐?
내가, 난 봤어, 내 소질을. 와, 저 역겨운 새, 와, 바로 파밍, 와, 실화냐, 저거? 아니, 혹시
어?
심장이 차가운 남잔가? 아니, 나 아파 죽어가고 있는데 저걸 바로 파밍하러 간다고?
뭐라는지 안 들리고요. 개 못한 새끼.
전술 주머니판. 대용, 전술 필요 없고, 수류탄, 흉내가방, 수류탄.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수직 손잡이. 4배율? 4배율 필요 없겠지, 6배율이 있으면?
6배율 필요 없지. 아, 4배율 필요 없지.
치킨 각인가?
야, 먹자, 먹자. 연판 먹자.
오케이.
안 되겠다.
먹어버리자, 진짜.
개빡치네.
아니, 이쭉쭉 날 무시해?
와, 근데 어?
어, 어. 잠깐만, 나 주사 맞는 중.
아니, 어디 있는지 나한테 좀 말해달라고.
나 몰라. 저 한 명은 몰라, 나도.
아,
아, 5kill이요.
다 잡았어?
응. 아니, 다는 안 잡았어.
아까 어디서 막 쏘던데? 어디야, 씨.
그러니까.
이건가? 이거 아닌가?
이건가, 이지랄.
아, 어? 잠깐만. 야, 뱃뉴, 와, 와, 빨리, 빨리 저거 같이 싸줘, 저거 같이 싸줘.
어디? 어디?
저기 수영해서 있다고, 빨리 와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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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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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한 대. 나이스.
이킬요.
네.
아, 끝났구나, 맞다. 아, <laughs> 빨리, 빨리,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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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어, 죄송한데, 네, 치킨이요. 어, 만두야.
아니, 빨리 집중하라고. 아까 그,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저기서 오는 애들 있을 것 같은데, 자기장 이제 딱 붙여갖고.
자, 근데 우리 이거 건너야 돼, 지금.
건너야 돼?
어,
어디로 건너, 근데?
이거 강 건너야 돼.
수영에서?
어, 어.
수영에서? 아까 걔처럼 죽는 거 아니야, 그럼?
그래서 서클이 지금 좀 좆됐다고 볼 수 있겠어요.
아, 그래?
응.
오케이.
가자. 건너자. 이제 건너야 된다, 어차피.
물속으로 들어가야 돼?
물속으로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근데 난 들어갔어.
나도 들어감.
오케이. 전복 버터구이 개 맛있겠다. 진짜. 존나 맛있디. 와, 개 very neat. 그냥 허리 굽히고 계속 뛰어다니.
어? 저 뭐지? 오토바이구나.
어? 됐냐, 사람.
어디? Nice!
오, headshot. 뭐야? 어, 한 명 더.
아, 오케이, 저기.
저기 바위 뒤에.
어.
발 맞았어.
아, 한 대, 나도.
어이, 동생들.
Nice, headshot.
Nice! 그거?
Nice! This is it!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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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Yo, yo! 어, what the, 뭐야, 이거?
여기 바로 뒤에.
Nice! 7kill, 이 개새끼들아!
어, 잠깐, 나무 뒤에 하나 더 있다. 그냥 아예 주제, 그냥 나무 뒤에 있다고.
어, 있네?
저기 있다고. 어디?
야, 뒤에 있다!
어디, 어디?
아직도 안 끝났냐, 킬내기?
Nice! 컷, 이 개새끼가!
Nice! 저기 아까 하나 더 살아있다, 저거.
오케이.
도망가네, 저기.
오케이.
아, 내가 견제 중. 빨리 먹었어?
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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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야?
어, 뭐야.
여기 있다.
아니, 킬내기 아직도 안 끝났냐고?
Nice, 한 대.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Nice.
시박스 회장님 함께 끌어올려 봅시다.
필내기는 끝났습니다, 형님.
형님, 네, 제가 개발랐고요.
어? 어디? 여기다. 아, 이거 근데, 아니, 이거 장전이 왜 이렇게 느리냐? 어, 야, 우리 바로 뒤에서 소리 나는데? 아, 저기 있다. 형님, 여기 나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나도.
이거 headshot. 얘 누구랑 싸우고 있었냐, 근데?
아, 씨발. Protection. 야, 이 집에 빨간 집에 한 명. 8생존인데, 근데? 보통 이 원에 8, 8명 생존이 되나?
아, 야, 너 어디 가냐고?
와, 역시.
아니, 괜유야.
어?
나한테 말 좀 하고 가. 뭐, 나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어, 따라오라고.
따라가 아니면, 알았어. 가는 중. 리얼 치킨 각인데?
야, 이거.
어, 야, 우리 이 집 안에 있으면 우리 치킨 먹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이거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치킨?
지금 따로. 응. 아, 씨. 어, 발소리.
나 아님?
아니, 아니, 너 돌아다니지 말라고.
알았어. 아, 별걸로 다 지랄 염병을 하네, 씨.
BJ 김밥님 함께 끌어올려 봅시다.
20초, 20초. 아, 이거 더 좁아지기 전에 그 한 팀 또 닦아야 되는데. 나 일단 나 진통제 좀 미리 먹어둠.
오케이.
진짜.
아니, 너 또 어디 가서 돌아다니고 있냐고. 빨리 들어오라고.
아니, 저 빨간 핑 집 안에 사람 있다고.
어, 나온다.
어디? 아,
한 대. 아, 저기 나무 뒤에.
어? 나이스.
잡았어?
네.
나이스.
컷. 어, 야, 뒤에. 야, 어, 뭐야.
네. 있어?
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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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안에? 집 안에?
어, 아니, 아니, 아니.
저기 있다.
죽였어?
어, 좀 받긴 했는데. 저기 뒤로 도망갔어. 여기 왼쪽에 있어, 이쪽에.
아, 어,
N 방향. 근데 우리가 걔네 굳이 싸워야 될까?
어?
어, 저기 있다. 어, 아, 잠깐만, 나 개 두드려 맞음.
<clears throat>
여기 있다. 그냥 여기 바로.
어디? 뭐 잡았어? 아, 저기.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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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대, 지금 손 대야 돼!
어,
손 대야 돼! 개새끼야! 손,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어, 있어.
어,
나 뛰어야 되겠는데?
어, 가야 돼.
야, 너 상처 치료 다 했냐고.
어, 했어, 했어, 했어.
응.
사랑보다 깊은 상처 확인이야.
저, 야, 여기 어떻게 해? 여기 올라가야 돼?
몰라?
올라갈 수가 있어, 여기? 어디 숨어있냐, 얘?
대리 아닙니다, 여러분들.
슈박스님 별풍선 46개 이 뭐이고.
아니, 뭐 이거? 어? 야,
어이, 멧돼지.
어? 뭐야?
우리가 좋은데?
승리를
어,
어디 쐈는데?
축하한다.
Thank you.
어디서 쏜 거야?
고고이디.
어디서 쐈냐고?
몰라, 나도. 그걸 내한테 왜 물어? 니가 맞았는데.
DJ 쭉쭉이님 함께 끌어올려 봅시다.
나 안 맞았어. 안 맞았는데 얘 잘못, 너가 쏜 거 아니야, 나한테?
아니야. 아니, 한 명이야, 한 명. 남은 거 한 명.
아, 한 명인데 내가 먼저 그럼 몸빵 뜰게. 너, 어? 잠깐만 멈춰봐. 여기 있다.
<laughs>
나이스! 뱃뉴야! 나이스! 아, 씨.
아니 어떻게 다 보시냐고 씨발.
DJ 쭉쭉이님 함께 끌어올려.
아, 개잘했다, 진짜.
와, 진짜 개 잘하네. 12킬 치킨이다, 이씨.
아, 형님, 보시다뇨.